자, 여러분 한 주간 잘 쉬시고 다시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특히 선생님이 마음이 설레는 거는요, 이제 내일부터 등교 개학이잖아요. 여러분들을 만난다라는 생각에 몹시 기쁘고, 그래서 참 즐거운 마음으로 어찌 보자면 마지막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도 많이 애쓰고 수고했고 마음고생이 많았다면, 예, 저도 그리고 저를 포함한 선생님들 모두도 많이 애쓰셨습니다. 참 감회가 새롭네요. 그죠? 이렇게 정말 학교가 소중하고 학생들도 소중하고 선생님들도 그리운 존재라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시기가 또 언제 있을까 싶어요. 자, 반가운 마음으로 이제 서로 만나기를 기대하며 자, 한번 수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이제 국제사회와 국제법의 발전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거는 사실 앞에예요. 왜냐하면 선생님이 좀 정신없이 달리다 보니까 너무 진도를 빨리 뺐어요. 자, 그래서 좀 이제 다시 돌아가서 좀 천천히 되새김질을 좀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예, 이제 한동안 다시 이제 이렇게 복습하는 가벼운 마음으로 이제 수업을 좀 즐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대문에 예, 생활 속의 국제법 읽기라고 하는 요 책이 보이죠? 여기 정인섭 씨가 나와 있는데요. 저도 이분을 잘 모르기는 하지만 우리 교재를 읽다 보면 이분의 글이 간간이 자료로 이렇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시간이 난다면 이 책을 한번 사서 읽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도서관에 가서 빌려 읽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도 이제 천천히 좀 읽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 생활 속에 사실은 우리 생활에 편의를 주는 것이 국제법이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국제법이 없으면 예를 들어 도량형을 통일을 한다거나, 그죠? 날씨 정보를 서로 공유한다거나, 우리하고는 좀 상관없을 것 같긴 하지만 군사 정보 같은 것들을 서로 동맹국 간에 예, 교환을 한다거나 하는 것은 전부 다 국제법과 관련되어 있는 어떤 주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생활 속에 국제법이 어떻게 연관이 되어져 있는가, 이런 거를 좀 디테일하게 구체적으로 현실감 있게 알려주는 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특히 예, 세계화 시대 이런 단어들이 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세계화 시대는 피할래야 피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세계화 속에 국제적 마인드라 그럴까요? 이제 이런 것들을 잘 기르는 것이 미래 사회를 선도하는 대한민국의 구성원으로서의 기본적인 자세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수업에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생각열기라고 하는 대목이 여러분 교재 13쪽에 나와요. 자, 우리가 국제법도 법률이기 때문에, 법이기 때문에 법의 일반적인 제정의 어떤 그 과정들을 밟을까? 아닐까? 뭐 이런 그 궁금증이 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의 법률은 어떻게 제정이 되는가를 좀 잠깐 살펴보고 조약과 어떻게 다른지, 조약과 어떻게 다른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법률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정부도 이 기본적인 법률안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정부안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회의원들이 여러분 기본적으로 입법부를 구성하는 구성원들이고, 입법부라는 말 자체가 뭘까요? 법을 세우는 것이니까 실제로 우리나라의 법률은 어디에서 만들어진다? 예, 국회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나는 이런 법을 만들겠어요 라고 해서 이제 법을 누군가가 이제 법안을 만들어서 동료 의원들 중에 10명 이상의 어떤 동의를 말하자면 구해서 이제 국회에다가 법률안을 제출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법률을 제출할 수 있는 권한은 누구한테 있느냐? 예, 정부도 있고 국회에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으죠. 자, 그래서 이제 국회에다 넘겨요. 자, 그러면 이제 국회의장이 이것을 보고 각 상임위원회로 배분을 합니다. 자, 상임위원회는 이제 분야별 전문 분과위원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죠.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경제면 경제, 예, 예술이면 예술, 문화예술이면 문화예술, 교육이면 교육, 혹은 이제 국토건설이면 건설, 이렇게 맡아보는 이제 상임위원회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상임위원회에서 토의를 거친 안건들이 이제 전부 본회의로 모입니다. 자, 전부 본회의로 모여서 본회의를 이제 통과를 하고, 예, 대통령에게 보내면, 예, 대통령은 이것을 이제 국회로부터 송달받은 지 15일 이내에 공표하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위에 부분을 좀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인 법률은 그러니까 헌법 또는 법률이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이라는 말이 바로 일반적인 법률이라는 이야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일반적인 법률은 어떻게 하느냐? 예, 재적의원 과반수. 자, 우리나라의 국회의원의 재적의원이 300명인 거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그죠? 자, 그러니까 과반수의 출석이니까 150명 이상이 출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151명 이상이 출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출석의원 과반수의 찬성이니까, 예, 그래서 151명 이상 출석한 그 인원을 계산을 해서 그 중에 또 반 이상이 찬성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일반적인 법률안은 의결이 됩니다. 자, 그럼 똑같아요. 가부동수다. 이게 찬성과 반대가 똑같아요. 그때는 예, 통과하지 못한 것으로 본다. 이제 이런 것들이 일반 법률의 상위법이라 할 수 있는 헌법에 이제 규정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특별한 경우들, 우리가 특별법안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이럴 때는 조금 더, 좀, 그렇죠. 많은, 조금 좀 까다로운, 어떤 그 의결의 어떤 정족수를 채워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 국회의원 재적의원 3분의 2 이상이 찬성해야 된다. 자, 그러니까 200명 이상이 분명히 찬성을 받아야 되는 사안들이 바로 뭘까? 요즘 이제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예를 들어 헌법을 좀 개정하자라는 논의가 지금 국회에서 나오고 정치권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헌법 개정안의 의견, 이제 이러이러한 헌법안이 지금 문제가 되고 시대적으로 좀 뒤떨어져 있다, 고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헌법을 개정할 때는 반드시 200명 이상의 국회의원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자, 그다음 우리가 이제 이미 대통령 탄핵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경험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대통령 탄핵도 3분의 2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200명 이상이 찬성을 해야 되는 거죠. 어떤 국회의원이 문제가 있어요. 예, 국회의원을 제명하는 것도 3분의 2 이상. 자, 그래서 의원 자격 상실 같은 것들을 결정할 때도, 자, 국회의원을 제명한다고 해서 있잖아요. 국회의원을, 이게 자격 상실까지 가는지는 저도 이제 디테일한 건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이제 하여튼 야간 국회의원을 제명하거나, 예, 자격 상실하거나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예, 특별 정족수 3분의 2 이상을 채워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재적의원 과반수의 찬성. 예, 과반수의 찬성 150 이상을 받아야 된다, 이런 거지. 자, 유의도 재적의원 과반수 그거 아니고 재적의원 과반수 출석과 출석의원 과반수이고요. 요거는 재적의원 과반수의 찬성이니까 무조건 151표 이상을 찬성을 받아야 된다는 소리인 거죠. 자, 요거는 국무총리, 국무위원의 해임 건의. 국무위원은 여러분 어떤 말이냐면 이제 각 부의 장관들을 국무위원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대통령 아니고 국무총리 탄핵소추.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이런 상황은 꿈에도 생각하면 안 되겠지만 선생님이 젊었을 때는 계엄이라는 거, 어리고 젊었을 때는 계엄이라는 거 있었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 계엄을 해제하는 것을 요구할 때도 예, 재적의원 과반수의 찬성을 통해서 예, 계엄 해제를 요구를 받습니다. 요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려고 하는 거긴 합니다만 먼저 보자면 국회의원 재적의원 과반수의 출석과, 자, 여기까지는 비슷하죠. 그런데 출석의원 3분의 2 이상, 여기서 조금 더 많이 받아야 돼요. 자, 요거는 뭐냐? 자, 여기서 보면은 대통령에게 보내서 15일 이내로 이제 별 문제가, 대통령이 별 문제 없다. 이제 이거는 법으로서 통과를 시키자, 시행을 하자. 시행을 하는 거는 행정관청이니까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공표를 하면은 공표한 날로부터 20일 이후에 이제 실질적인 법률로서 효력이 발생하거든요. 근데 대통령이 봤더니 이거 마음에 안 들어요. 예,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만든 법이 대통령 마음에 안 들면은 그 이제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거부권이라고 하는 것이 대통령이 갖고 있는 국회를 견제할 수 있는 권한이에요. 자, 여러분 입법부 국회는 행정부를 견제할 수 있다면 또 만약 견제만 받아서는 안 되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대통령이 아주 크지는 않아요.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대통령의 법률 거부권도 상당히 큰 힘을 발휘하거든요. 자, 그래서 대통령의 권한으로서 국회의 의결권을 약간 이제 견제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거부권 행사입니다.
자, 그럼 이제 거부권을 행사해서 예, 돌아오면 다시 국회에서 재의결을 해야 돼요. 예, 재논의를 하고 결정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자, 이때는 일반 법률이 처음에 만들어질 때보다는 조금 더 쫀쫀하게 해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과반수 출석까지는 맞는데 출석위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을 받아야 된다. 여기 바로 법률안에 한번 통과되었지만 대통령의 거부권이 행사되어서 다시 논의했었던 그걸 갖다 우리가 예, 재의결이라고 얘기합니다. 예, 요거는 이제 3분의 2 이상의 찬성을 받아야 된다. 그쵸? 출석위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다시 논의돼서 왔어요. 3분의 2 이상을 받아가지고. 그럼 대통령이 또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래서 공표를 미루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다시 대통령에게 넘겨졌는데도 공표를 안 하고 있으면 5일이 지나도록 공표를 안 하면 이거는 자동적으로, 그쵸? 그냥 국회의장이 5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이거는 법률로서 효력이 발생합니다. 라고 공표하고, 공표한 날로 20일이 지나면 법률로서 효력이 발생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이 이제 우리나라의 국내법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뭐 법률, 정치 이런 걸 공부하는 과목은 아니기 때문에 아, 대충 이렇게 법률이 만들어지는구나. 국회에서 만들어지는구나. 대통령은 거부할 수도 있겠구나. 그쵸? 예, 그런데 다시 또 논의가 되었을 때는 조금 더 예, 좀 강한 득표를 바탕으로 재의결이 되었을 때는 어쨌든지 간에 공표가 되고 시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행정부와 입법부가 서로 상호 견제의 원리 속에 뭔가 돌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국제법이 뭘까? 국제법은 예, 국제적인 그 국가, 뭘까? 국제 질서, 그렇죠? 예, 국제 여러 국가들 그리고 그 거기에 속해 있는 여러 이제 세계 시민들이 어떻게 말하자면 세계는 하나의 마을이요, 뭐 지구촌이란 말도 쓰잖아요. 예, 질서 있게 그 관계를 잘 유지하고 예, 평화롭게 살아갈 것인가. 예, 그래서 이제 각 그 행위 주체들 간의 관계를 예, 규율하는 법 체계 이런 걸 우리가 이제 국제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이제 그 근원이나 역사성을 살펴보면 여러분 교과서 13쪽 하단에 보시면 자료 플러스라고 하는 대목을 선생님이 그대로 이제 이렇게 간략하게 써놨습니다. 자, 근데 이전에 국제법이라는 개념은 없었었어요. 다만 비슷한 게 있었었어요. 자, 그게 뭘까? 이제 여러분들이 고대사, 서양의 고대사 같은 걸 공부를 해봤겠지만 옛날 옛날에 로마 제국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다는 거 알겠죠, 그쵸? 자, 예. 뭐 로마의 원래 고기는 이탈리아 반도에서 시작을 했지만 막 그냥 그쵸, 막 굉장히 넓은 지역을 아우르는 아시아 일부 지역까지 포함한 예, 유럽 일대를 장악했었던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로마의 지배를 받았던 다양한 이민족들이 있었었죠, 그쵸? 자, 그래서 이제 로마는 그 모든 세계가 다 자기의 나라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러나 그 안에 들어와 있는 민족들은 다 달랐다고 말이죠. 자, 그래서 이제 로마인과 이민족 간 혹은 이민족 간의 법률 관계를 규율을 했던 것을 그래서 ius gentium이라고 불렀다 그래요. 이거 라틴어니까. 자, 그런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예, 로마의 국내법이긴 해요, 이게. 그런데 그 안에 서로 다른 민족과의 관계를 적용한 것이기 때문에 오늘날 국제법과 같은 성격을 가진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자, 근데 이제 요거는 고대의 상황이고요. 근대 들어서는 이제 이거는 보니까 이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인 것 같잖아요. 국가와 국가 사이는 아니고요. 그죠? 그런데 이제 여러분 미리 우리 다 앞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뭐 독일의 30년 전쟁 이후에 베스트팔리아 조약이 맺어지고 뭐 이런저런 하면서 이제 이른바 예, 국가가 주권을 가지고 있는 예, 국제사회 행위 주체로서 등장을 하게 되고, 그쵸? 예, 그 각 국가의 주권이 평등한 관계 속에 그 관계를 설정한 것이 바로 국제법이다. 그래서 국제사회 형성도 베스트팔렌 조약 이후고 예, 국제법이라는 것이 고민되는 시기도 그 이후 사회다. 뭐 이렇게 다 공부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국제법은 사람 간의 법이 아니고요. 국가 간의 법이라는 점을 인식을 하게 되고, 그래서 gentium, 이건 우리가 라틴어를 모르니까 이건 그냥 하나의 뭐 단순한 사람들만 얘기한다면 gentes가 아마 민족이라는 단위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ius inter, 그러니까 민족, 국가 간, 민족 간 사이 뭐 어떤 뭐 이런 건가요? 나도 이제 라틴어를 모르니까. 자, 그래서 이게 아마 영어로 하면은 nation, 국가라는 뜻이 되나 봐요, 이 gentes는. 자, 그래서 이렇게 부르자. 예, ius gentium 대신에 ius inter gentes라고 부르자는 견해가 등장하였다. 아, 그러니까 요거는 민족이고 요거는 뭐 국가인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이에 따라 영국의 벤담이라는 공리학자죠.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라틴어의 inter와 gentes를 합쳐서, 자, inter는 우리가 그대로 쓰는 거고요. 사이, 뭐 관계 이런 뜻이잖아요. Gentes는 international이라는 말로 이제 붙여서 새로운 합성어를 만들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international이라는 명칭은 정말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쓰는 거잖아요. 예, 요거 자체를 분리해서 해석을 하면은 national 사이 이런 뜻이니까. 자, 그래서 international law라고 하는 게 바로 예, 국제법이 된다. 자, 이렇게 이제 국제법이 그 의미상 만들어지는 과정을 이제 잠깐 보았다면, 요게 이제 우리 아시아 사회로 들어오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 가지 정치적인 이유로. 자, 그래서 특히 우리나라에 알려질 때, 뭐 중국을 거쳐서 알려지게 되죠. 이 번역어가. 자, 그래서 국제법을 만국공법이라는 단어로도 소개하기도 했다. 이렇게 이제 이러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자면 국제법은 국가와 국가 사이의 관계를 규정하는 어떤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국제법이 왜 필요한가? 뭐 너무나 상식적이긴 합니다만, 예, 여기 보면은 예, 국제적인 공동생활이 지금 뭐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국제사회 주체들 간에, 자, 국제사회 주체는 한동안 국가들이었습니다. 그죠? 근데 최근에 와서는 국제기구, 혹은 어떤 법인체와 같은 개인들까지 주체, 행위 주체로 이제 설정을 하고 있긴 합니다만, 예, 초기에는 이제 국가였었어요. 그래서 말이 어려워서 그렇지, 아, 국가들 간의 관계를 규율하기 위한, 예, 뭐 그런 필요에 의해서 등장을 하게 되었다. 뭐 충분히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중세와 근대사회를 거치면서 여러 나라들의 상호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그렇죠. 당연히 필요성이 더욱 증대되고, 오늘날은 더욱 증대되고, 예, 미래 사회는 더더욱 증대되고, 뭐 이런 과정을 아마 거쳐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자, 그다음에 특히 국제법은 기본 전제가 뭘까요? 예, 평등한 주권을 가진 국가 간의 관계라는 거죠. 예, 여기에서 누군가 누구를 예속한다거나 지배한다거나 뭐 강압적인 수단을 쓴다거나 이거는 일단 예, 개념에서 배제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예, 국제법은 국가 간의 교류와 합의에 기초하여 평등한 주권을 가진 국가 간의 관계를 규율한 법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딱 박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20세기 이후에는 국가 이외에도 국제기구, 예, 개인 등으로 그 대상과 범위가 더욱 확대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미 다 공부하고 왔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조약의 체결 과정을 좀 보지요. 이거는 우리 교과서에 나오지 않고 쌤이 한번 이렇게 봤어요. 우리가 이거는 옛날 옛날에 비엔나 협약에서 이제 국제조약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예, 뭐 시행이 되고 적용이 되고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어떤 과정을 거쳐서 국제법을 파기하거나 소멸시킨다. 뭐 이런 규정을 정한 것이 바로 비엔나 협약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비엔나 협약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아마 그때는 예, 그니까 그 국제법을 만들고 국제사회에서 행위 주체가 국가밖에 없었던 때였고, 이제 와서는 국제기구도 만들어지고, 뭐 개인까지도 이제 그 행위 주체로서 이제 개념이 확대되고 하니까 이제 이 비엔나 협약은 계속해서 개정 수정의 과정을 거쳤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단 국제 간의 관계라고 할 수 있는, 예, 국가 간의 관계라고 할 수 있는 이 조약 법에 관해서는 기본적인 어떤 그 규정이 바로 비엔나 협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이거는 실제로 어떤 그 국제사회가 비엔나 협약이라고 하는 이제 큰 원칙이라 그럴까 틀은 갖고 있다 하더라도 사실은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국가와 국가 사이에 양 당사국 사이에 혹은 여러 당사국 사이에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쵸. 당사국 사이에 이제 합의에 의해서 결정되는 부분이 많은 거죠. 이거는 뭐 말이 되게 어렵게 나와 있지만 생각해보면 그럴 것 같습니다. 대체적으로 조약의 체결 절차는 처음부터 우리 이렇게 했다가 아니라 굉장히 긴 그 협의의 과정들이 나와요. 크게 나누자면 예, 만나서 조약문을 서로 논의를 하고 작성하고 채택하기까지 단계. 자, 요거는 실무자들이 나가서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실무자들이 이제 일단 그 합의한 안건을 갖고 이제 국내로 돌아와요. 자, 그래서 필요하다면 대통령의, 그쵸, 비준도 이제 대통령이 사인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떤 조약의 경우에는 국회의 동의를 반드시 받아야 되는 국회 동의까지. 자, 이게 바로 예, 국가의 동의의 표명 단계. 자, 요거는 이제 실무진 협상의 과정이고, 이 이유는 이제 조약이 국내적으로도 예, 인정이 되는 예, 그런 후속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큰 선에서는 이렇게 나뉘어진다. 자, 그러니까 우선 조약의 체결은 국가 사이에 이제 협상에서 시작이 되죠. 자, 그러니까 처음부터 대통령이 나와서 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뭘까? 정권 위임장. 자, 대통령의 정권적인 위임을 받아서 대표단이 나가서 서로 만나서 뭐 이런 이야기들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이 이 정권 위임장을 받은 대표, 뭐 때로는 총리일 수도 있고요. 때로는 외교부 장관일 수도 있고요. 때로는 대통령의 정말 정권 위임장을 받고 가는 어떠한 특정한 인물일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협상자가 각국 본국을 대표하는 자격을 갖고 하는데 요즘은 이제 그런 것도 생략을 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인 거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양 국가 간의 문제라면 뭐 다자간 같은 경우는 중간에 국제연합과 같은 국제기구가 개입을 할 수도 있고 말 수도 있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쭈루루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은 그냥 여러분이 한번 조금 더 궁금하다면 예, 백과사전이나 예, 그 필요한 그 책들을 좀 찾아보시고, 아니면 이제 우리가 정말 대면 수업을 통해서 예, 논의를 하면서 조금 더 알아가는 과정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의 법률은 어떻게 만들어지고, 그쵸? 예. 왜, 원래 국제법은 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처음 이제 그 인식의 개념의 과정들이 역사적으로 변천해 왔는가도 공부를 할 거예요, 이번 시간에. 예, 조약의 체결 과정은 기본적으로 당사국 간의 합의이고, 이제 조약을 체결하는 준비 과정이라 그럴까? 예, 그 조약문을 만들어지는 실무자 간의 협상 과정이 전 단계라면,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협상안을 가지고 국내에서 동의와 비준을 얻는 그 과정이 후단계다. 이렇게 두 가지 단계를 나누어서 이제 실질적인 이제 조약으로 성립이 된다. 요 정도만 여러분이 간단하게 이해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은 예, 여기까지 하고요. 잠시 쉬었다가 다음 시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